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언제나 여러분들의 유쾌, 상쾌, 통쾌 트위치 귀염둥이 그리고 찌릉둥이 데굴알밤의 즐겁고 재미나고 알찬 오늘의 오방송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았고 여름철에 강렬한 햇살이 여러분들과 저를 비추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고 계실 텐데요. 어, 저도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즐거움과 재미, 알참을 드리기 위해 뭔가를 매번 찾아내고 준비하고 이렇게 방송 켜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아직도 엄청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기억해서 재미나게 봐주시면서, 자, 오늘도 이렇게 방송 켰으니 이번에도 많은 상관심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랑 같이 다시금 한번 재미나고 알차게 그리고 즐겁게 한번 오늘 방송도 즐겨보도록 합시다. 자, 현재 시각 오후 두 시 십사 분 금일 오후 방송의 첫 불을 알릴 게임은 예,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폴아웃 포를 일단 일 방송으로 해볼 생각이고요. 어, 한 네 시 사십 분까지는 예, 폴아웃 하고서 네 시 사십 분서부터는 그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 어, 약간씩 이렇게 제가 미리 오늘의 방송 일정을 말씀드리지만 살짝씩 틀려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만 알아주시고, 자, 한번 바로 게임을 시작해서 오늘도 한번 즐거운 시간을 한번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슬슬, 어, 저의 출근 날이 이제 오늘 하루와 그리고 내일 하루 지나면 아무튼 다가오는데, 음, 여러분들 좀 제가 매번 평소에 여러분들 이렇게 맨날 방송으로 만나다가 그리고 탱자생자 놀다가 <laughs> 어, 진짜 직장을 달려다 보니까 마음이 심란해지네요. 무슨 약간 좀 표현하자면 진짜 군대 재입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어, 뭐 어쨌든, 음, 뭐 이렇게 회사에서 뭐 별일이 없을 거니까 <laughs> 뭐 제가 지금 걱정하는 게 매번 놀다가 아무튼 거기에서 일을 하는 게 뭐 뭘 할지도 모르겠고, 뭐 일단 자재팀이어서 운반을 한다는데 뭐 듣기로는 그렇다 하더라도 안 해보면 모르잖아. 예, 아마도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상당히 매번 걱정이 하는 것 같아요.
혹시나 여러분들 뭐 저처럼 뭐 약간 자재나 물류팀에서 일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경험담 좀 말씀해 주시면 예, 저의 안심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니까 혹시나 아무튼 말씀해 주시면서, 자, 오늘은 과연 얼마나 오랜 기다림 끝에 로딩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하루 종일 걸리진 않으니까 예, 잠깐 로딩 완료될 때까지 소통을 하면서 오늘도 언제나처럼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현재 시각이 오후 두 시 십육 분인데 아직까지 점심 식사를 안 하신 분들은 없으시겠죠? 예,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빨리 드시고 오시거나 제 방송을 보시면서 드시면 되는 거고, 어, 아, 아무튼 빨리빨리 드시고서 제 방송을 보시면 예, 아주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 방송에서 뭐 이렇게 재밌는 부분이 가끔씩 빵빵 터지잖아요. 뭐 아니면 말고 그런 걸 놓치면 매, 매우 아까울 거니까, 어, 그런 거를 안 놓치기 위해 준비를 확실하게 해둬야겠지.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불편함을 덜 드리고자, 어, 예, 덜 드리고자, 어, 예, 덜 드리고자, 어, 갑자기 말을, 가, 아, 갑자기 말이, 어, 마, 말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 <laughs> 왜 이러지? 아, 예, 게임을 한번 껐다가 켰었고요. 예, 방송하기 전에. 아, 이런, 예, 이 말 하려던 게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던가. 아무튼, 게임을 껐다 켰으니까 평소보다는 그렇게 로딩 오래 걸리지 않을 건데, 그래도, 어, 일단 모드가 적용된 게 많아서 느리니까 좀에만 기다려보죠. 좀에만 기다려보자. <clears throat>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또 여러분들 중에 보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어, 뭐야? 예, 예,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예, 타워에 배치했을 때 애들이 막 무슨 온몸 비트기 하는 거는 역시나 해결을 못했어요. 그게 진짜 뼈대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방송용 프로필로 하면 문제가 없이 잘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진짜 환장하겠습니다. 방송용 프로필로 하면 괜찮고, 예, 제가 개인용으로 즐기는 걸로 할 때는 문제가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미치겠네요. 자, 과연 출근하기 전까지 그거를 해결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최대한 해결해보도록 저도 노력해보겠고, 일단 근데 방송용으로 할 때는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어, 그런 거니까. 자, 아무튼 오랜 기다림 끝에 오늘도 시작된 폴아웃 사. 과연 오늘은 어떤 모험이 그녀를 향해 기다리고 있을지, 그리고 여러분들 향해 기다리고 있을지, 그리고 그 모험 속에서 펼쳐지게 되는 위험과, 어, 뭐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지, 자, 한번 오늘도 시작해서 알아보도록 하면서, 자, 달려보죠. 제가 좀 여기에서, 어, 음, 예, 여기에서 몇 가지를 이렇게 좀 진행했었는데, 정말 어디까지 했었지? 자, 아, 맞아, 맞아. 아, 저번에 방송 보신 분들은 약간 조금, 어, 왜 했던 부분 또 하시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왜 했던 부분 또 하냐고 이렇게 하신 분이 계신데, 저번에 해둔 걸 보니까 너무 막장으로 진행한 것 같아서, 예, 너무 막장으로 진행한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부터 다시 처음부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보기에 마음에 안 들면 저는 그냥 싹 밀고 다시 처음부터 하는 스타일이라 뭐 똑같은 거를 가끔 보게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근데 저번에 어디까지 했었지? 어디까지 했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일단은 예, 주인공 집에서 이렇게 끝냈던 것 같고, 자, 잘 모를 때는 이런 걸 보면 되니까 한번 확인해 봅시다는. 음, 자, 일단 점, 아, 맞다. 은하수 구역을 점령하고 여기 마른바위 협곡이랑, 예, 다른 곳은 아직 점령을 안 했었죠. 맞아, 맞아. 저거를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주인공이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는 것도 매력적인데 뭔가 주인공 얼굴이 가려지니까 이제 벗읍시다. 아, 그리고 요- 어떤 분들이 뭐야, 그 무슨 뚜껑이 퀘스트는 안 하냐고 막 하시던데, 이거를 뭐 끼면 되더라고요. 뭐 이거를 끼면 뭐 보여버리는 게 있고, 예, 뭔가 잔뜩 어, 갑자기 퀘스트가 갱신이 되었는데 뭐 찾아보라고 하니까 찾아봅시다. 어, 아이, 저 게이지는 왜, 왜, 왜 내려오다가 말다가 왜 저기에서 짱 박혀 있을까요? 자, 일단 근데 어디 있는 거야? 수성이가 어디 있다고 나와 있는데 보이지가 않고. 근데 이걸 알려주신 분이 이거 상당히 찾기가 짜증난다 하더라고요. 어, 뭐가 어떻게 짜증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 좀 빠른 아무튼 예, 진행을 위해서 좀 이걸 알아봤고, 저게 주변에 가면 이게 막 사라진다던데 마커가. 일단 차근차근 찾아보죠. 아니, 마커가 안 보여. 뭐 퀘, 내가 퀘스트를 활성화 안 한 게 있나? 퀘스트를 활성화했죠. 자, 어디 있을까는
About time someone with half a brain ran this show. Just don't mess it.
예, 열심히 찾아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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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렇게 찾는 거였지.
That's one.
자, 일단 뭔가 한 개를 찾았고, 한 개를 찾았고, 아무튼 뭐 각 지역마다 이렇게 숨겨져 있다는데, 아, 야, 찾을 거 겁나 많네. 자, 일단 저기 무슨 마른 바위 협곡을 가기 전에 은하수 구역에서 뭐 있는 것도 일단 다
Nisha was right about you. I don't want to slit your throat.
데굴데굴.
찾아냈고, 어, 갑시다. 어, 눕저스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이번 방송도 재미나게 봐주시고 언제나 앞으로도 저와 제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 오실 때마다 대굴대굴 하시는데 아무튼 반가워요. 반가 반가 빵가 빵긋. 아무튼 반갑습니다는. 아니 근데 얘네들 이- 진짜 저번에 시체가 아무튼 이렇게 엎어져 있었는데 아무도 시체를 안 치우네.
Hope there's something useful you found.
아니 뭐
못된 애교 자제요.
못된 애교 자제. 아하, 예. 눕저스님 왜요? 이게 다 사랑이지, 사랑. 사랑이지. 음, 음. 예, 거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이게 다 사랑이니까. Love and peace. 음, 아무튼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까 여기 어딘가에 그 마커가 찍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있었죠? 여기 어딘가? 어딘가에 분명히 있었는데, 자, 레이저 포탑이 떨어져 있고 어디로 가란 거지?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있었죠? 자, 저기 무슨 뒤에 가는 길이 있고 뭔가 문이 열려있는 거 보니까 이쪽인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봅시다. 네.
뭐야? 와, 얘 게이지가
아, 이 총 설마 에프에이엘인가?
Protect and serve.
얘 에프엠 팔입니다. 에프엠 팔. 어, 눈저스님 어떻게 이, 이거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예, 뭐 여기도 애, 애가 죽어있고. 아니, 분명 여기 어딘가로 했던 것 같은데.
Well,
뭐야? 야, 저기, 쟤 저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뭐야?
somebody thought this was worth beefing up.
여기도 삼시체가 있고.
Find out why.
총게임에 자주 나와요.
아, 총게임에 자주 나와요? 어, 근데 눈썰미 좋으시네요. 이런 거 모르신 분이 거의 대, 대다수일 텐데. 아, 아, 여기 있다.
Two clues down, eight
자, 아까 여기에 있었던 것은 찾았고, 일단 저기는 어디에 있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저기 위치를 기억합시다.
to go.
저기 예, 무슨 저 볼록 튀어나온 곳에 아무튼 있어요.
Protect and serve.
뭔가 이거 찾아낸 퀘스트도 마냥 쉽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
콜옵 배필 시리즈 하다보니 웬만한 총은 생김새 보고 유추 가능.
콜옵 택틱, 콜옵 배필 시리즈 하다 보니 웬, 아, 저도 콜 오브 듀티가 일단 재밌긴 한데 그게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죠. 더럽게 비싸. 게임이 가격이 미쳤죠. 자, 아, 뭐야, 왜 또 자꾸 이쪽 왔어 또. 야, 저기 어딘가에 있다는데 저기 어딘가가 어디야?
가차보다 비싸겠어요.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죠? 여기는 아닌데, 아, 도대체 어디에 뭐가 있다는 거야? 음. 자, 일단 저쪽으로 일단 이동을 해보죠. 아니, 아까 전에 이쪽으로 올라갔었잖아. 이쪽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어... 자, 여기 근처에 있다고 했죠. 근처. 맞아, 여기 근처에 있다고 했어. 근처. 어, 아, 저 있다. 뚜껑이 저 있다. 뚜껑이. 얘 찾았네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저기 숨겨져 있었네.
That's three clues.
자,
Letters must spell something.
뭔가 진짜 이, 이게 보일 때는 아무튼 잘, 아예 찾을 때는 잘 안 보이는 거고, 왜 이렇게 필요 없을 때는 잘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여기에 있는 건 다 찾아냈더니 저 마른 바위 협곡이었죠. 예, 이번에 한번 그쪽 가서 저기를 접수해 봅시다. 많은 분들이 이거 누카월드의 레이더들 편을 왜 들어주냐고 막 하시던데, 예, 레이더들 편을 왜 들어주냐고 하시던데, 음,
Please refrain from making rude gestures to any of our private specimens.
누카콜라의 여왕이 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으니까, 예, 도와줘야 되죠.
Thank you.
예. 어, 아이템, 어, 아이템 많다. 예, 다 챙기고 가죠.
애초에 소녀전선 오성캐 뽑는 돈이면 풀아웃 컴플리트 에디션 통째로 살걸요.
애초에 소년성 오성캐 뽑는 돈이면 폴아웃 컴플리트 에디션 통째로 살걸요?
아, 폴아웃 포 Completion Edition이 뭔가 있어요?
All these suckers trying to make it on their own.
어?
Well, makes for easy pickings, I guess.
이 게이지는 갑자기 뭔 소리를 말한 거고? 뭔 한탕을 털어먹겠다는 애를 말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일단 맞다. 얘 게이지로 아무튼 주인공한테 뭐 호감도가 쌓이면 뭔가가
시리즈겜은 Complete Edition으로 묶어서 팔아요.
뭔가 나온다니까 한번 이거 좀 확인하면서 갑시다. 예, 백구십칠 점 일팔이고 아직도 멀었네요. 시즈게임은 Complete Edition으로 묶어서 팔아요. 아, 근데 Complete Edition,
요즘 스팀 정액제 게임은 싼 편입니다.
음, 아, 스팀도 정액제로 나왔어요? 뭐 돈 없는 분들은 그렇게라도 즐기면 될 것 같고. 우와, 무슨, 어, 여러분들 무슨 만화가 나옵니다. 어,
대가챠 시대에 절여진 흑우를 얕보지 마세요.
저 무슨 만화가 나오는데 무슨 누카콜라 만화 같고 참 신기방기. 대가챠 시대에 어, 절여진 흑우를 <laughs> 예, 무신 안 했는데, 예, 갑자기 또 왜 폭발 소리가 들리고. 자, Dangerous Blood. 아, 아이씨, 아, 뭐, 뭐, 뭐. 방금 뭐였지? 방금 뭐였지 모르겠지만 이거 훅 갈, 훅 갈 수도 있으니까.
애 아빠 뭐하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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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I don't see anything.
어딨어, 어딨어? 어딘데? 어? 어.
Nice work, boss.
어? 뭐야?
Hey.
What's up, boss?
뭐지? 어, 뭔가 갑자기, 갑자기, 어, 버그가 걸렸나봐요.
어디서 총소리가.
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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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어, 어, 어! 뭐야, 기생충, 어, 앞! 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주인공이 목숨이 간당간당한데 일단 조심하면서 갑시다. 자, 일단 항생제 먹어서 치료하고. 아니, 은근슬쩍 제 자꾸 뒤, 뒤에서 주인, 아무튼 주인공 부려먹는 것 같은데 기분상이겠죠? 자, 일단 천천히 가는 걸로. 도대체 이런 지렁이 고기를 가져가서 뭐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아이씨, 뭐 또 있어, 또 있어.
아, 아빠는 브이에이치에스 들고 있군요.
예, 그 주인공이 썼던 거를 줬는데 애가 근데 싸우질 않아. 망했어.
Howdy, partners.
어, 사방에 오!
Welcome to
Like someone forgot to spray for bugs.
음. 뭔가 말은 겁나게 잘 싸운 것 같지만 예, 실제로는 저렇게 잘 싸우지 않는다는 거.
we all get along, little doggies, at Dry Rock Gulch.
음, 얜 또 뭐야?
Hope y'all are having a good day here at Nuka World.
보안관 호크?
Ready to saddle up and ride into the old Wild West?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아까 안내멘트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시 사십 분까지만 폴아웃 하고서요. 네 시 사십 분부터는 이 부 방송 State of Decay를 할 겁니다. 혹시나 그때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미리 말씀해 주시고, 어, 뭐, 이게 다른 분들과 하고 계시, 하고 있다가 뭐 난입하셔도 뭐 문제될 거 없으니 아무튼 많은 참여 그리고 많은, 어, 시청 부탁드릴게요. 흠.
Well, howdy there, Sheriff. Looks like you got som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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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sky varmints here in the gulch that need straightening out.
자, 언제나 조롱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I don't know about varmints, but we got us some no good outlaws holed up in Mad Mulligan's mine.
음, 멀리건?
We could sure use a hand around here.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모든 로봇이 세상이 멸망했다는 거를 감지를 못할까?
What do you say? Want to be my deputy?
허.
This is why I hate robots. It's over, okay? The world ended. Deal with it.
Processing. Hostile visitor.
흠.
Ignore and continue. Explanation for the sake of the other guests. The door to Mad Mulligan's mine is locked up. I got a spare key in a safe by the theater, but wouldn't you know, I plumb forgot what the combination to the safe was.
자, 어떻게 보면 아무튼 레, 어, 로봇들이 제일, 어, 강직한 거죠. 세상이 멸망해도 이렇게 프로그램대로 계속 활동하는 거니까.
You'll need to talk to my three amigos, Doc Phosphate, One-Eyed Ike, and the Giddy Up Kid.
아니, 로봇, 로봇이 비밀번호 잃어버릴 수도 있고.
Prove to them you're tough enough to take on the outlaws, and they'll give you their part of the combination.
흠.
Good luck, little doggy. And don't forget your complimentary deputy uniform, courtesy of Nuka-Cola.
자, 뭔가 서부시대 복장과 카우보이 모자를 얻었고, 뭔가 일단 미치광이 멀리건인가 뭐란가 그 탄광을 일단 정화를 하라는데,
Do you have what it takes to be one of my deputies.
자, 여기 또 뭐 하는 곳일까요?
Come on over and find out.
뭐가 있나? 뭔가 조금 찜찜해 보이는, 아무튼 무슨 에일리언이 튀어나올 것 같은 아무튼 느낌의 건물이 있고.
I'm gonna enjoy this.
아, 도대체 뭐가 어디 있다는 거야? 뭐 있냐? 어, 저거 뭐야? 아, 안 맞아, 안 맞아. 오, 쉣. 오, 쉣, 오, 쉣. 저거 뭐야?
Yes, we ran 'em off.
예, 뭔가 열이라는 우리의 게이지. 하다 하다 이제 무슨, 어, 개미도 주인공을 덮치네요.
Anything valuable or at least useful?
아, 근데 진짜 폴아웃 시리즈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겁나 개미 같은 거 이거 디테일은 끝내주게 잘 만들어. 아니, 저런 거에 신경 쓸 바에 차라리 좀, 어, 게임에 더 이렇게 신경 쓰지. 왜 저런 거에만 신경 썼을까는. 근데, 어, 어디 가야 되는지 묻고. 아, 이거 퀘스트를 안 켜가지고 모르겠네. 일단 한번 저쪽 가봅시다.
베데스다가 곤충 패티시 있어서 그래요.
아니, 애초에 그럴 거면 진짜 파브르의 무슨 그런 게임을 만들든가. <laughs>
Oh, thank goodness it's the new deputy. You got to help me.
뭐야?
My herd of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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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오, 야, 미친!
old
So many chumps, so little time.
you gotta track 'em down and bring 'em back to my corral. Now, giddy up, buttercups.
와리응 소름돋았다.
어, 아니, 뭐, 무슨, 아, 잠깐만, 그 와중에 저장 안 했어. 아니, 뭔가 발소리가 샥샥샥샥 돌, 어, 들리길래 보니깐, 어, 어, 어우, 소름, 어우, 씨. 제가 진짜 현실에서도 벌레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 아, 뭐야, 그럼 나 또, 그 뚜껑이 또 얻으러 가야 돼? 아, 아, 진짜. 잠깐, 뚜껑이 또 찾아가야 되는 거야? 아, 싫다. 아. 그래도 일단 위치는 기억이 나니까 일단 후다닥 알아보러 가죠.
갑자기 멍 때리는데 무릎까지 오는 귀뚜라미가 옆에 다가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어우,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치죠. 자, 일단 이거를 끼고, 아, 이거를 낀 상태로 봐야 이렇게 그 찾을 수 있다고 했죠. 자, 다시 가봅시다. 아니, 근데 그 와중에 겁나 센 것 같은데? 아니, 나 한 방 맞고 홀락, 아, 뭐 저세상 같죠? 잠깐만. 아니, 데미지가 얼마나 세길래 한 방 맞고 굴러가는 거야?
자, 아까 뚜껑이가 저기 벽이 있었고, 예, 여기 일단 있었죠.
Damn Nuka-Cola song stuck in my head again.
예, 내가 이건 기억난다.
That's one.
아까, 아까 했던 거를 기억을 안 날 리가 없겠지. 아니, 분명 근데 주인공 방어력이 꽤 그래도 있는데, 야, 한 방에 가는 건 진짜, 와, 진짜 멍해지네, 멍해져. 한 방에 갈 줄이야 진짜 누가 알았겠어요. 자, 일단 저기로 다시 가서 다시 좀 찾아봅시다. 자, 여기 얘네들한테는 뭐 딱히 털을 게 없었고, 어, 쟤네들 시체는 진짜 누가 치워줄지. 참 저렇게 계속 아무튼 시체가 되어서 너, 남겨있는 것도 참 그 시기겠네. 아, 맞다.
Nuka World is pleased to announce that a small portion of your admission fee
저기 콜라가 잔뜩 있었으니까 저 콜라 좀 다 챙겨갑시다.
Let's not stay too long someplace where we could get picked off real easy.
will be donated to support our men and women fighting overseas.
예, 챙겨 다 챙기고. 아까 또 저쪽 밑에 있었죠? 저쪽 밑에 여기 위로 올라가는 곳, 아, 일단 그래, 여기 거를 일단 먼저 찾고 합시다. 여기가 가까우니까 여기를 일단 찾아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저기 있었고.
Two clues down, eight to go.
진짜 많은 분들이 이거 누카월드 이거 뚜껑이 퀘스트가 은근히 귀찮지만 이거를 얻어야 아무튼 누카월드의 진면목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 얻어봐야지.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아무튼 있었고요. 어? 아, 여기 또 있다.
That's three clues. The letters must spell something.
자, 아이템을 최대한 챙기는데 역시나 별거 아이템은 없다는 거.
Well, somebody
Protect and serve.
자,
worth beefing up. Let's find out why.
예, 테이블 나이프 필요 없고. 와, 진짜 아이템이 좀 뭔가 그 시기한데 버리죠.
Protect and serve.
근데 이거 데님 드레스 이거 어디서 나온 걸까 이거? 아니, 이 아이템이 그 제가 따로 추가한 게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언제부턴가 태-, 아이템이 생겼어요.
Protect and serve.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설마 요번에 저거가 추가되는 무슨 아이템을 설치를, 아니 모드를 설치하고서 그 포탑의 그 버그가 문제가 터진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저것도 저번에도 문제가 없었는데, 아, 아무튼 이유를 모르겠어. 아 맞다. 이, 일단 이쪽에서 나가는 길이 아까 여기 정중앙으로 이렇게 나가는 길이었으니까 다 다시 가봅시다. 아니 그 아까 근데 그 <laughs> 곱등이라는 놈들 어 겁나게 센데 조심해야겠어요. 또 훅 간다.
Four Leaf Fried Fish Restaurant.
자, 지금 여러분 한 일곱 분이 지금 제 방송 보고 있다 나와 있고, 잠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금 보고 있나, 예, 일단 저장 한번 하고서 한번 잠깐 확인 좀 하고 하죠. 어, 음. 여러분들 제 목소리가 다 잘 들리신 거 맞죠? 설마 안 들리거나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제 방송을 보면서 일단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예, 제 방송 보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말을 안 하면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미리미리 말씀해 주셔야 되고, 어, 파, 음,
The way I see it, either you wind up getting shot, or you're the one holding the gun.
무슨 약간,
I know how I want it.
어, 아, 뭐 무슨 아이템이 충돌하는 건가? 뭔가, 어, 원래 이런 아이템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살짝 영화가 충돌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것도 좀 알아봐야겠네. 언제나 제가 말씀드렸듯 폴아웃은 재미가 있지만, 아, 아, 잘 들려요?
잘 들려요.
어, 엑스트라 솔저님, 어, 이렇게 답변 감사합니다. 안 들리고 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안 들리고 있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잘 들리신다니까 다행, 다행. 어, 그분이 엑스트라 솔저님 아주 간만에 와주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잊지 않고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e hell's going on?
뭔데, 뭔데, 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총, 어, 뭐야, 총알 안 해가.
See anything?
뭐야? 아니, 왜 에프엠팔이 저장, 이게 안 돼 있고 왜 이걸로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지?